반갑습니다. 임장왕입니다. 검단신도시 25년 8월 네이버 매물 한번 알아보고요. 제가 7월 26일인가 그때 알아봤는데 8월 10일 또 네이버 매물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고, 그리고 검단 신도시가 좀 가야 될 길 많이 여러 번 했지만 어떤 것들이 또 남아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뉴스를 보니까요, 동탄 패밀리풀 2부제 운영 전환에서 이 사진을 보니까 동탄 신도시에 이렇게 패밀리풀이 만들어졌나 봐요. 굉장히 시에서 만든 건데 사이즈도 크고 굉장히 시민들을 위한 시설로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검단 신도시도 이런 것들 벤치마킹하면 좋겠다 해서 가져왔는데, 지금 저는 이제 검단 신도시에 좀 제대로 된 공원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것 좀 보고 좀 검단 신도시도 이런 걸 좀 여기 견학 좀 갔으면 좋겠어요. 검단 신도시에 관련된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동탄 신도시는 어떻게 지금 이런 것들을 만들고 운영하고 있는지, 해외를 갈 게 아니라 이 동탄만 가도 이렇게 시설들이, 주민들을 위한 시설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뭐 시설료라든지 비용이 든다라고 해도 이런 것들을 충분히 비용을 내고 갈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좀 마련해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신한 인스빌이라고 써놓은 거는 지금 신한 인스빌 앞에 물류유통 부지가 이렇게 넓게 있는데 여기에 지금 아무런 계획이 없는 게 너무너무 아까워요. 여기에 무슨 정말 이케아라든지 어떤 판매 유통 시설이 들어오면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도 전혀 없고, 그래서 여기를 뭐 제가 호수공원을 만들자, 여기를 뭐 어떤 뭘 하자, 뭐 특화 시장을 가져오자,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만 뭔가 이런 것들을 좀 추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걸 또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시흥도 배곧 서울대병원 8월 18일 첫 삽 2029년 개업 목표라고 합니다. 자, 검단신도시 병원 부지가 있는데 누가 이걸 뛰고 있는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병원에 대해서 과연 관심이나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 예전에 쪼개기 할 때만 맞긴 했는데 그 이후에 액션들이 사실은 뭐 보이진 않습니다. 이 시흥 같은 경우도 배곧 서울대병원이 언제부터 추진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8월 18일 날 드디어 뭐 첫 삽을 뜬다고 하네요. 검단 신도시 언제 이런 소식을 들을 수 있을까요? 첫 삽이라는 소식 반드시 병원도 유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거의 20만인 넘는 인구가 검단 신도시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검단구로 분구가 되면은 이 병원 수요도 분명히 있어야 될 텐데 아직도 소식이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인천 북부 문화예술회관 사실상 올스톱 계획 발표 1년째 감감, 8월 8일자 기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참 답답한데 북부 문화예술회관 뭐 감사를 했는데 감사 결과가 결국 뭐 좋지도 못했고 이거에 대해서 어떤 후속 조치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구가 3개가 새로 생기는데 여기 구에서 알아서 하고 50%는 인천시에서 지원해주겠다. 그런데 이제 검단구 같은 경우는 이제 생기는데 어떤 예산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50%를 마련하기가 깜깜하죠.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도 만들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 다시 한번 이 서부권에 북부 문화예술회관을 지을 수 있도록 좀 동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5호선 정말 이게 꿈의 노선인지 유니콘 노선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한 건지 참 안타까운데요. 이 신속예타에 들어갔는데 8개월이 지났잖아요. 지났는데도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5호선 1년째 제자리 연내 발표도 불투명. 어젠가요? 제가 이거 설명을 또 드리긴 했습니다만 이게 지금 이 컴팩트 시티가 5호선 연장 없이는 이거 진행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완전히 교통 지옥이 되는 김포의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반드시 5호선도 예타에 대해서 결과를 내고 그 사업성을 높일 수 있는 값들을 빨리 마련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건설 폐기물 처리장이라든지 이런 거 위치도 조정을 하고 해서 결정을 짓고 빨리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것도 뭐 세월만 가고 있습니다. 자, 인천 2호선 연장 언제쯤? 자, 인천 2호선 고양 연장도 마찬가지죠. 이거 BC값이 좋지 못하다. 한강 해저로 터널로 이렇게 가는 거, 이런 공사비가 많이 든다고 하는데 이게 한강 해저로 어렵다고 하면 해저가 아닌 그 한강 다리 이런 식으로도 검토했으면 좋겠는데 과연 어떤 게 더 많이 드는 건지는 이것 또한 BC값을 올릴 수 있는 방안을 마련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검단신도시 주민단체 계양역 평면환승용 연결로 신설 요청, 이게 이제 7월 3일자에 기사가 나온 거고, 여기 뭐 그 국회의원이라든지 인천시의 시의원에게 전달했다고 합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진행사항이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진행사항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디까지 했는지 이런 것들을 시민들에게 좀 공유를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민원을 넣었습니다만 민원 결과가 좋지는 못했어요. 이거는 뭐 이렇게 좀 핑퐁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이건 우리 게 아니고 어디 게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핑퐁하는 느낌이었는데 이 계양역 평면환승 이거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이런 것들을 좀 면밀히 따져가지고 진행됐으면 하는 또 바람입니다.
자, 인천시의 검단신도시 공공도서관 명칭 공모, 이거 옛날 자료죠. 24년 자료인데 좀 이렇게 호수공원 모양을 파내고 있는 것들을 드론 사진을 통해서 보입니다. 그죠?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제 호수공원이 먼저 조성이 될 것 같고, 이 도서관과 박물관 이렇게 멋있게 당첨이 된 게 있죠. 당선작 소통의 풍경, 이거 착공이 또 언제 이루어질지 한번 또 지켜봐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착공 소식 나오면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막 이런 뭐 시설 축소 논란도 있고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데 제대로 좀 축소되지 않고 대기를 또 모니터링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이나 몇 달에 한 번씩 네이버 부동산을 어떻게 가격이 나오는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걸 엑셀로 했다가 엑셀로 하니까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화면으로 좀 만들었어요. 그거 가지고 오늘 돌려봤는데 오늘 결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검단 신도시에 있는 아파트들만 네이버 매물을 가져와서 이 화면에 표시하게끔 해줬고요. 이게 조금 화면이 좀 작을 것 같긴 한데, 먼저 이렇게 아파트 단지별로 그 매물들을 가져오게끔 해놨습니다. 검단 신도시 우미린 파크뷰 1단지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 나왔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서 지금 이게 날짜가 그 부동산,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날짜예요. 날짜고 가격 가지고 소팅을 해보면, 자, 84제곱미터, 84제곱미터에 6억 3천, 뭐 6억 8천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데, 가격대로 가장 낮은 거를 이렇게 보니까요. 83 기준으로 보면 5억 8천 정도가 5억 8천 정도가 가장 낮은 매물로 보이네요. 5억 8천. 자, 우미린 파크뷰 2단지도 가격으로 좀 보면요. 이게 작은 평수니까 제가 34평 기준으로 좀 보고 싶은데, 이것도 나중에 좀 더 수정을 해야 되겠네요. 5억 6천이 가장 낮은 가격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네이버 매물에 8월 8일자 기준으로 5억 6천. 자, 그리고 자, 검단 신도시 한신더휴 캐널파크, 여기도 84제곱미터 가격으로 소팅을 해보면 84제곱미터 6억 2천이 가장 낮은 매물로 올라와 있네요. 6억 2천. 2층입니다. 2층. 자, 신검단 중앙역 풍경채 어바니티, 여기는 매물이 84 기준으로 8억에 두 건이 올라와 있고요.
유승 한내들 보면 84 기준으로 6억짜리 두 개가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아무래도 이게 같은 매물인 것 같은데 향후에는 이거 좀 지우고 해야 되겠네요. 제가 7월 26일자에 가져온 정보하고 오늘 그 네이버 부동산에서 가져온 정보를 그냥 그대로 가져다 놨는데 아무래도 동일 매물 같아 보이네요. 6억짜리가 매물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검단신도시 디에트르 더 힐, 디에트르 더 힐도 84제곱미터로 보면은 5억 9천이 가장 낮은 매물로 올라와 있습니다. 84, 8층이네요. 8층. 금강 펜테리움 1차 8억 두 건이 올라와 있고요. 검단신도시 예미지 트리플 에듀, 자, 84 기준으로는 6억 3천, 6억 3천이 가장 낮은 매물. 호반 서밋 1차, 호반 서밋 1차 같은 경우 72제곱이 아니라 84제곱미터는 6억 8천, 6억 8천이 이제 가장 낮은 매물로 올라와 있습니다. 6억 8천. 자, 우미린 더 헤리티지, 우미린 더 헤리티지는 5억 4천 81. 이게 59제곱미터니까 84로 하면은 약 6억 정도 되네요. 6억 정도가 가장 낮은 매물로 보이고요. 대방 디에트르 리버파크, 리버파크 84 기준 6억 3천, 6억 3천이 가장 낮은 매물이고, 디에트르 더 펠리체, 디에트르 더 펠리체도 84 기준, 이거는 아마 탑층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격이 높은 거 보니까. 자, 84 기준으로는 6억이 가장 낮은 매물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푸르지오 더 베뉴 84를 한번 볼까요? 84 기준 높은 가격 순인 것 같고, 내림차 순으로 했을 때 6억 8,500, 6억 8,500이, 6억 8,500이 이거는 소팅이 조금 이상하네요. 이 부분은 제가 좀 다시 봐야 될 것 같고 6억 8,500인 것 같고요. 예미지 더 시그너스는 5억 9천, 5억 9천이 가장 낮은 가격으로 보이고요. 검단신도시 모아엘가 그랑데 같은 경우 84 기준으로 보면 7억이 가장 낮은 금액으로 보입니다. 7억. 자, 금호 어울림 센트럴, 금호 같은 경우는 84 기준으로 보면 7억 2천, 3층이 7억 2천으로 가장 낮은 매물로 보이고요. 오미린 더 시그니처 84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84 기준. 84 기준으로는 7억 9천이 가장 낮은 매물로 올라와 있습니다. 84 기준 7억 9천. 대성 베르힐은 84 기준 5억 3천. 이제 남쪽 밑으로 갈수록 조금 5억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검단신도시 모아 미래도 엘리트파크 84 기준으로 5억 2천, 1층이네요. 5억 2천. 자, 그 다음에 신한 인스빌, 오, 이거는 이거 굉장히 5억 84인데도 불구하고 4억 9천짜리가 있네요. 완전 급매인 것 같습니다. 4층. 자, 파라곤 보타닉 파크 5억 8천 500, 5억 8천 500이 가장 낮은 가격으로 보이고요. 파라곤 센트럴 파크 6억 5천, 6억 5천이 가장 낮은 매물이고요. 호반 서밋 프라임 5억 7천, 5억 7천, 고층인데 5억 7천. 로제비앙 라포레 5억 3천. 이게 지금 부동산 여기 보면 매물 올라온 것들, 이것들을 갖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조금 한 달별로 부동산 매물들을 좀 확인해 가지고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하시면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